야, 진짜 저 뭐, 뭐 할 말, 아, 저 반야봉 보이네요. 야, 진짜 멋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? 아, 허벅지 진짜 터질 뻔했습니다. <laughs> 와, 이 운해 뭐야? 미쳤다. 저기 천왕봉 보이십니까? 아직도 어, 모여 계신 분들 있네요. 인증하느라고. 야, 와, 진짜 멋있다. 와. 지금 중산리 탐방지원센터 앞으로 가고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에요. 지금 공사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버스가 정차하는 그 주차장에 주차를 하셔야 되고, 여기까지 걸어오시면은 약 이십 분이 걸립니다. 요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택시 운행도 많이 해요. 택시 타고 오시고요. 진짜 많으신 분들이 왔어요. 난립니다 지금 여기. 천왕봉으로 오 점 이 킬로미터. 어, 계단이 생겼습니다. 계단 언제 생겼지? 야, 너무 오래간만에 왔나 봅니다. 계단 처음 봐요. 언제 생겼습니까? 통천길로 가봅니다. 아, 리대피소 도착했습니다. 이팔삼, 한 시간 삼십삼 분 걸렸네요. 아, 법계사에서 타종이 울리고 있습니다. 저 칼바위에서 아이젠을 했고요. 지금 많은 분들이 오고 있어서 속도가 잘 나지 않고, 저도 이 배낭이 무겁다 보니까 생각만큼 빠르게 걷기 힘듭니다. 법계사 지나갑니다. 개선문, 예, 사 점 일구, 두 시간 이십팔 분 개선문을 지납니다. 예, 천왕샘 하단 안전쉼터입니다. 산호초 같은 아, 상고대. 예, 고드름 보십시오. 와, 세 시간 팔 분 걸렸어요. 와, 야, 달이 엄청 밝습니다. 아, 이거 보십시오. 와, 엄청난 이파들이. 이 불빛 보이십니까? 불야성입니다. 이거 여기 보십시오. 야, 봉우리 전체를 불빛으로, 예, 감싸고 있네요. 야, 저 보십시오. 운해가 갑자기 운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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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와,
와, 올라왔어.
와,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야, 너무 멋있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와, 야,
와.
야. 네, 바라시는 모든 것들 다 이루시고 대박 나십시오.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아,
잘 봤어?
여기 계신 여기 계신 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만사형 다들 대박 나실 거예요.
<laughs>
지리산 만세!
와, 미쳤다. 이럴 수가. 자, 여기 보십시오. 엄청난 인파죠. 그 정상석 인증은 다음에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걸 봐주세요. 어, 진짜 레알 상고대입니다. 여기 상고대 핀 거 보십시오. 아주 멋있죠? 네. 자, 자, 슬슬 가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오늘 걸은
장갑만 끼고 갈게. 엄마, 장갑 뚜껑 안 까면 되나?
상당히 미끄럽고요.
아,
잘 안 보이는데, 어, 치밭목 대피소 사 킬로미터 딱 보이시죠? 이게 상고대구나. 약간 그, 그 생선의 비늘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상고대입니다. 오늘 등산을 하는데 그 공기 중에 습기가 반짝반짝 어는 게 보이더라고요.
예, 그게 다 이렇게 뭉쳐져서 상고대가 되는 거죠. 지금 발길을 떨어질 수가 없어. 봐야 되는데. 아, 그리고 저 동부능선 보십시오. 야, 진짜 멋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? 와, 와,
유튜브세요?
예. <laughs> 일출산악회입니다.
채널은요? 어, 일출사나 기슈가 제, 채, 저 구독하고 있는데.
아, 진짜요?
예, 그럼요. 아우, 너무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정말 영광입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너무
한번 찍어요.
이야, 이야, 진짜.
미쳤어요.
저 뭐, 뭐, 할 말, 어, 저 반야봉 보이네요. 야, 지금 중봉 가는 길인데, 야, 길이 미끄러워서 참 다니기 힘듭니다. 그런데 <laughs> 너무 멋있잖아요? 가보겠습니다. 제가 여러 번, 뭐, 여러 일출을 봐왔잖아요. 근데, 아, 좀 울컥했네요. 어, 한 시간 기다려서 그런가? <laughs> 한 시간 기다린 건 진짜 오래간만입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급경사로잖아요. 중, 중산리 방향이. 아, 허벅지 진짜 터질 뻔했습니다. 바로 오르막길. 아, 힘듭니다. 아, 야, 다 왔습니다. 멋있네요. 야, 바위 봉우리에 상고대 핀 거 보십시오. 제 보십시오. 와, 바람결에 따라 상고대가 피었습니다. 여기까지 오 점 삼칠, 다섯 시간 이십육 분. 여기서 한 시간 정도는 일출입니다. 와, 이 운해 뭐야. 미쳤다. 와, 야, 천왕봉 보십시오. 야, 여기서 보는 각도에 따라서 또 이렇게 달라지네요. 네, 중봉에서 보는 천왕봉 상당히 우람합니다. 천왕봉과 여기가 사십 미터 차이잖아요. 그런데도 약간 온도가 달라요. 천왕봉이 좀 더 <laughs> 춥습니다. 여긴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. 천왕봉에서 이어지는 눈 덮인 마루금을 보십시오. 아, 저기 엉덩이처럼, 애기 엉덩이처럼 생긴 거 있죠. 반야봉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엉덩이처럼 이렇게 애기 엉덩이처럼. 예, 반야봉이고, 반야봉을 따라서 쭉 고리봉, 바래봉 쫙 이어지고 있습니다. 네, 멋진 운해입니다. 다시 대피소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조용한 아름다움, 소란스럽지 않고 저처럼 시끄럽지 않고 조용한 아름다움. 약간 슬라이딩 하듯이 가고 있습니다. 예, 아이젠이 잘 안 먹혀요. 이거, 이거 보십시오. 그렇죠? 조심히 다니십시오. 스틱 같은 거 이제 꺼내서 중간중간 이렇게 고사목들이 있습니다. 나무는 참 고마운 존재죠. 이렇게 죽어서도 뭔가 사람들을 위해 뭔가 메시지나 뭐 멋있음, 처연함 여러 가지를 얘기해 주잖아요. 완전 검탕이죠. 그리고 여기 하, 나무에 그 상고대가 핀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야, 멋진 모습. 야, 멋있어요. 자, 야, 너무 멋있네요. 겨울에만 볼 수 있는 풍경이잖아요. 망. 야, 멋있습니다. 네, 가보겠습니다. 아, 멋있어요. 나무들이 상고대가 피니까 아, 그거 뭐라 말할 수 없이 아름답습니다. 멋진 나무들, 아름다운 눈세상입니다. 조금만 더 가면 써리봉이고요. 여기 보십시오. 안전산행, 안전산행, 미끄럼주의. 여기가 상당히 미끄러워 보입니다. 아, 예, 아, 멋있습니다. 써리봉 도착했습니다. 아, 여기까지 육 점 사육, 여섯 시간 삼십구 분. 아, 치밭목 일 점 육. 예, 가보겠습니다. 써리봉. 아, 예. 전망은 여기서보다 저 계단 위에서 하십시오. 야, 멋있죠? V형 계단입니다. 쭉 내려갔다 쭉 올라가요. 재밌네요. 그리고 주변에, 아, 진짜 이걸 어떻게 다 담을 수가 없어요. 계속 멋있으니까 정말 멋있습니다. 아우, 저 바위에 그 상고대 핀 거 보십시오.
네, 치밭목 대피소를 일 킬로미터 남겨두고 있습니다. 와, 거리 잘 안 줍니다. 지금 우리가 하산을 하고 있는데 쭉 하산만 하는 게 아니라 오르막 내리막 계속 반복돼요. 네. 아, 오르막 나오면은 아휴, 허벅지가 지금 일출 찍으면서 약간 그 허벅지 좀 회복을 했는데 다시 좀 이렇게 터지려고 <laughs> 네, 너무 가파른 오르막은 이제 힘듭니다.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중봉, 우리 중봉 올라봐야죠. 완전 이인자라고 안 오를 순 없잖아요. 네, 그렇죠. 그리고 써리봉도 한번 올라보시고. 아, 멋집니다. 근데 겨울에 온 게 상당히 매력이 있네요. 네, 치밭목 대피소 맞습니다. 자, 칠 점 구일, 일곱 시간 삼십이 분. 오, 야, 내가 일곱 시간, 아, 여기서 한 시간 빼야지. 여섯 시간 삼십이 분을 걸었단 말이야. 네. 황금능선 게스트하우스. 자, 저기 천왕봉 방향입니다. 천왕봉에서 봤을 때는 지금 멋진 운해겠네요. 맑은 하늘에. 저기 운해 구간을 지금 지나왔죠? 주차장까지 구 점 팔. 아, 멀다. 가보겠습니다. 네. 네, 치밭목 대피소에서 지금 하산을 시작했고요. 어, 걷기 좋은 완만한 길입니다. 아, 내리막을 쭉 걷다가 이제 계곡을 걷게 되네, 되네요. 보십시오. 야, <laughs> 아유, 네, 겨울에도 아주 물소리, 그 계곡물 소리가 들리십니까? 콸콸콸입니다. 산죽이 초록을 더하니까 참 독특한 매력이 있네요. 흰 눈도 쌓이고 초록도 있고 나무들은 좀 앙상하고. 너덜바위 구간을 올라가는 구간도 있습니다. 마냥 내리막이 아니에요. 올라가는 구간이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나옵니다. 그건 악어랄까? 약간 주둥이를 쑥 내밀고 있는 듯한 기이한 바위를 보며 오르막을 오릅니다. 아이고, 오르막. 휴. 네, 유평마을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여기까지 십 점 팔팔, 아홉 시간 십칠 분. <clears throat> 네, 그 정도 됐고, 일단 아이젠을 벗었어요. 여기 이정목 앞에서. 네. 지금 한겨울에서 갑자기 봄으로 넘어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.
네, 유평마을 도착했습니다. 십삼 점 칠구, 열 시간 삼십 분. 대원 주차장 방향으로 삼 점 오 킬로미터. 천왕봉 탐방로 여기가 있네요. 저 여기서 안 나왔는데? 저쪽에서 나왔는데? 아이, 나 뭘 잘못한 거지? 비둘기? 독수리? 야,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? 야, 진짜 신기하다, 얘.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? 와, 너무 신기하죠? 막 앵그리버드 같은 느낌? 와. 대원사에서 택시를 타고 차량 회수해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산을 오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가보겠습니다. 아, 택시가 와 있을래나?